아, 한턱 쏠게가 treat이야.
원래 treat이 다루다 뭐 이런 뜻 아니야?
맞아. 다루다 아니면 대하다. Treat이 누구한테 이제 점심을 사거나 뭔가 상을 주거나 해서 treat이라고 써.
쏠게 이것도 그럼 treat이야?
어, I'll treat you. 이걸 명사로 쓸 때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애들한테 이제 많이 쓰는데 If you clean this up, 너가 이거 다 이거 어지러운 clean this up, I'll give you a treat. 보상, 상, 젤리 같은 거, 뭐 초콜릿 이런 거.
보상을 준다고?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선생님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문법은 우리 책에 나와요.
네.
오늘 나오는데, 네, mind.
아, 그래요? Mind.
Mind가 들어간 겁니다.
응, 응.
이건 책에 아예 한 챕터를 다 mind로 해놓진 않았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가정법 과거 if가 쓰여지는 걸 배우는데 거기에 mind를 소개하는 예문이 나와요.
아, 음,
그런데 갑자기 이제 생뚱맞게 나오면 조금 그럴까봐 제가 조금 연습을 좀 더 많이 시키고 그걸 설명하고 선생님이 그래야 또 문제도 좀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예. 네.
Mind는 무슨 뜻으로 알고 계시나요?
Mind요? 뭔가 마음에 새기는 건가?
뭔가 정신이나 이렇게 막 뭐 정신적인 거, 멘탈 같은 거랑 관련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어, 어, 어. 응, 응,
이제 mind가 그런 정신에 관련된 말도 단어도 당연히 있어요.
응, 응.
맞아요. 맞는데 또 mind가 오늘은 이제 명사로 쓸 건 아니고 다 동사로 쓸 거예요.
아,
Mind를 동사로 쓸 건데 우선 이제 이거는 선생님이 어디 외국에 나가서 회화로 누구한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어허?
<laughs> 회화로 얘기할 수 있는데 보통은 뭔가 표지판 같은 데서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응, 응,
뭐라고 써 있냐면 표지판에 mind your head, 머리, mind your step 이라고 써 있어요.
응. 너의 머리. 응. Step. 응, 응,
무슨 뜻일까요? Mind your head, mind your step 무슨 뜻일까요?
응, 응. 너의 머리를 조심해?
어, 어떻게 알았어요? 이제 턱이, 그러니까 위에 좀 낮아서 머리를 부딪힐 것 같으니까 머리 조심해 할 때 우리가 mind your head라고 얘기해요.
어, 너무 낮아서 뭐, 어, 응.
그리고 mind your step이니까
발 좀 조심해. 밑에 발밑 조심해.
그쵸.
어,
발밑을 조심하라. 예를 들어서 계단이 있다거나 푹 꺼진 데가 있다거나 그랬을 때 mind your step이라고 해요.
어, 어, 뭐 꺼진다거나. 어,
뭔가를 신경 쓰다? 좀 신경 써.
음, 음, 음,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느낌으로 mind your own busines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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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응, 음.
그럼 무슨 뜻일 것 같아요?
Mind your own?
Mind your own business. Own은 OWN이고요. 너 자신의란 뜻이에요. 뭐 누구 자신. Mind가 약간 신경 쓰다 같은 느낌이야. 그러면
니는 나 신경 써?
니 일이나 잘해.
네 일이나 잘해. 그래서 mind your own business 하면 네 일이나 신경 써요.
음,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하려고 하는 일에 너무 간섭을 누가 많이 할 때 하는 말이잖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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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mind your own business라고 얘기해요.
음,
그런데 오늘 mind는 뭐냐면요.
음.
꺼리다. 꺼리는 게 뭐예요?
뭔가 이렇게 좀 싫어서 뭔가 이렇게 멀리 하는 거죠.
꺼리는 거. 그쵸?
어, 어허, 어허, 어, 어허.
내가 하기가 좀 내키지 않아. 그래가지고 하기 싫은 거. 그걸 꺼리다라고 하잖아요. 누구한테 나 이거 해도 돼요?
음,
나 저거 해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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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허락을 받거나 구할 때 있잖아요. 그게 이제 친한 사람들한테도 쓸 수 있지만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도 문 열어놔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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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쓰듯이 의자 요거 가져가도 돼요?
어, 어, 어.
이렇게 쓰듯이 그때 이제 쓸 수 있는 말이에요.
굳이 뭐 이렇게,
물론 당연히 could you, would you 뭐 해도 돼요.
어, 어, 어.
그거는 이제 그 사람한테 해달라는 거고 내가 해도 되냐고 할 때 may를 많이 쓰잖아요.
아, 해달라는 거. 해도 되냐고? 아, 아, may I?
May I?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렇게 해도 되는데 mind도 되게 많이 써요. 그럴 때.
어흠,
우선은 처음 배울 표현은 do you mind로 시작하는 표현을 배우도록 할 겁니다.
음, 음,
직역하면 오늘의 표현은 너는 내가 뭐뭐 하는 거 꺼려?
어, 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직역하면 정말로 이상하지만 영어로는 그렇게 정말 많이 말하거든요.
어, 음, Do you mind 많이 더 본 것 같다.
뭔가 허락을 구할 때요.
이렇게 하니까.
네, do you mind. 근데 이때 do you mind만 쓰는 게 아니라 if도 필요해요.
음,
그래서 오늘은 항상 앞이 이렇게 시작해요. Do you mind if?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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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내가 만약에 이거 하면 너 괜찮겠어? 뭐 이런 거네.
네, 그쵸. 근데 오늘은 다 내가 뭐 해도 괜찮냐라고 허락을 구할 거니까 주어는 항상 I가 나올 거예요.
I, yeah.
그래서 do you mind if I? 이렇게 돼요.
음,
하나로 이제 발음하면 do you mind if I?
if I,
이런 식으로 연음을 시켜주시면 돼요.
음, 음.
그럼 해보세요. 저 이 의자 가져가도 돼요? 라고 할 거예요. 가져가는 거 뭐였어요, 저번에?
가져가는 거 take?
어, 맞았어.
어.
그러면
Do you mind if I take the chair?
응. Do you mind if I take this chair?
Yeah.
네, 연음시켜서 하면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래요? Do you mind if I take a chair?
맞았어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음.
그러면은 저 여기 앉아도 돼요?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Do you mind if I sit here?
맞았어요. Do you mind if I sit here? 확실히 연음시키니까 좀 더 빨라지죠? 그 다음에 혹시 전화번호 물어봐도 돼요?
음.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Do you mind if I ask your number?
Ask. 맞았어요. Do you mind if I ask your number? 하면 전화번호 좀 물어봐도 되나요?
음.
이런 뜻이죠.
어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같이 오늘 선생님이랑 나랑 이렇게 하고 있다가 선생님이 갑자기 급한 약속이 갑자기 생겨버린 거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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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오늘 좀 일찍 가도 돼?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은
그럼 Do you mind if I leave
Do you mind if I leave early?
early?
좀 일찍 가도 되냐고 얘기할 때 지금 보이시듯이 do you mind라고 했으니까 이건 약간 조금 아무 때나 그냥 쓸 수 있는 그런 말이지만 얘 조금 더 정중한 느낌으로 하고 싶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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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 보는 사람이라 아니면 나보다 나이가 좀 많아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싶다면 do만 would you로 바꿔줘요.
어. 아, would you?
Would you. Would는 옛날에 한번 얘기한 적 있듯이 약간 정중한 표현을 할 때 쓴다 그랬잖아요.
그쵸.
창문 열어도 돼?
어.
하고 아까처럼 do you mind라고 얘기하고 싶어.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그럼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그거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그걸 would로 바꿨잖아요.
그쵸.
그러면 약간의 변화가 일어나요.
뒤에,
If 다음에 I가 이제 왔잖아요.
응. 어.
I. Open이 그대로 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과거가 있잖아요.
과거니까, 어.
그리고 보면 이게 if가 들어간 가정법 같은 그런 문장이에요.
응.
이걸 이런 식으로 내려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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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if I 그 다음에 d가 돼야 매칭이 잘 되겠죠.
I opened, 네. 예, 예.
그래서 여기에 이런 식으로 ed를 붙여줘야 돼요.
It, 어, 네.
그래야 지난번에 우리가 비로소 배웠던 그 폼이 나옵니다.
아하.
그걸 의문문으로 돌린 것 뿐이에요.
아, 아하, 아하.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저 의자 가져가도 될까요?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럼 would you mind if I take a chair?
Take 아니라니까요.
I took a chair.
Took this.
This chair.
Would you mind if I took this chair? 이거 좀 가져가도 될까요?
돼요?
이거예요. 아까 전 전화번호 물어보는 거 있었죠.
네.
전화번호 좀 물어봐도 될까요? 이러면.
Would you mind if I ask your number?
Your 맞았어요. Would you mind if I ask your number? 하면 돼요.
응.
Ask의 크가 잘 들리지 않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저 문을 좀 닫아놔도 될까요?
닫아놔도 될까요? 그럼 would you mind if I
Closed.
close the door?
맞았어요. Would you mind if I close the door?
응.
제가 저 문을 좀 닫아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would를 쓸 땐 뒤에 과거로 변한다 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었고요.
네. 네.
그런데 이때 나는 이거 말고 다르게나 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또 있을 겁니다.
응.
어떻게 봤을까?
응. 응.
나는 do you mind도 보고 would you mind도 보긴 했는데 이렇게 안 보고 뒤에 문장이 안 있고 그냥 방금처럼 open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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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if가 없이 open 있고 그 다음에 뒤에 ing가 오는 폼을 나는 본 적이 있다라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어. 어. ing 없죠? 음. 음.
네. 그래서 do you mind opening the window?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음.
이렇게 되기도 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그러면 되게 비슷하죠.
네.
앞에가 mind가 들어가니까 되게 비슷하잖아요.
네. 네, 네, 네.
아까 전에 do you mind if I, would you mind if I 하면 내가 창문을 열어도 되냐고 허락을 구하는 거잖아요.
음. 어. 내가 어. 어. 네, 네, 네.
근데 would you mind 다음에 따로 주어를 두지 않고 opening이라 그러면 이 오픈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어.
You가 되는 거예요.
너야? 어, 어,
아까는 I를 따로 뒀기 때문에 I가 오픈하는 거였지만 I가 이제 없잖아요.
어허. 네, 네.
그러면 오픈하는 주어는 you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너한테 창문을 열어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야.
음. 어, 아, 부탁하는 거야?
내한테 내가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고.
어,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고,
Do you mind not smoking here? Would you mind not smoking here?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까 했던 거 비슷하게 해가지고 소리를 조금 줄여주시겠어요?
음,
를 do you mind로 would you mind로 한 번씩 얘기해 보세요.
음. Do you mind turning? Turning down volume?
The volume. Do you mind turning down the volume? Would로 하면?
Would you mind turning down the volume?
맞았어. Would you mind turning down the volume? 이거죠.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이에요. 우리 같이 뭔가 모여가지고 커피나 이제 뭔가 마시려고 하는데 의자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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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더 가져와야 돼. 그러면 이제 부탁을 하는 거야. 남는 의자 좀 몇 개 가져올래?
음, 음.
라고 부탁하고 싶어요.
가져올래?
그럼 남는 의자. 그거는?
남는 의자?
남는 거.
어, 그러면 left, leave, extra, I, 음,
Extra. Extra가 남는 거야. 다 쓰고 남아있는 거 extra라고 해요. 여분의.
음.
그걸 extra라고 해요.
그럼 extra chair?
Extra chairs죠?
Chairs.
여러 개. 그리고 some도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몇 개.
어,
그러면 해보세요. 남는 의자 몇 개 좀 갖다 줄래?
음. 갖다 줄래? Do you mind bring이구나. 그럼 또 bringing이야?
Bringing.
Do you mind bringing some extra chair?
Do you mind bringing some extra chairs?
음.
그리고 가져다 주실래요? 하려면.
Would you mind bringing extra?
<laughs> Bringing이 아니라 bringing.
Would you mind bringing some extra chair?
네. 맞았어요. Would you mind bringing some extra chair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오늘 배울 말은 다 끝나요.
아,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 제일 중요한 건 누가 이렇게 나한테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어.
대답.
No.
무조건 no. 이때는 no 해야 돼, 진짜.
아, 그래요?
그래야 yes 의미야. Would you mind something? 뭐, do you mind something? 해서 뭐 창문 좀 뭐 열어주시겠어요?
음. 음.
원문을 보면 창문 열리는 걸 좀 꺼리나요?
음.
원래 직역하면.
꺼리나요? 어,
그러면 yes라고 하면 무조건 yes, yes, yes 이렇게 해버리면 완전 꺼려.
꺼리는, 음,
<laughs> 그러면 하기 싫다라는 거야. 아우, 네, 물론이죠. 열어드릴게요.
어허, 어,
물론이죠. 같은 느낌으로 해주겠다라는 느낌으로 하려면 I don't mind야.
I don't mind.
그래야 기꺼이 그렇게 한다라는 의미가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I don't mind를 해도 되고 not at all, not at all.
Not at all, at all, not at all.
전혀요.
어, 전혀 신경 쓰지 마.
전혀 신경 쓰지 않아. Not at all. Not at all로 하면 이제 웬만하면 다 됩니다.
Not at all.
Do you mind if I stay here tonight?
No, yeah, take the couch. Or my bed. I just got new pillows, hypoallergenic.
The couch is good.
Hold that thought, Leonard, a moment.
Do you mind if I stay here tonight? Do you mind if I stay here tonight? Do you mind if I stay here tonight?
Would you mind if we talked about Mr. Wolowitz now?
A little, but go on.
Would you mind if we talked about Mr. Wolowitz now? Would you mind if we talked about Mr. Wolowitz now? Would you mind if we talked about Mr. Wolowitz now?
Do you mind if I take this chair? Do you mind if I take this chair? Do you mind if I take this chair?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Would you mind if I waited here for a second? Would you mind if I waited here for a second? Would you mind if I waited here for a second? Would you mind if I asked your number? Would you mind if I asked your number? Would you mind if I asked your number?